지난 1, 2차전에서는 8타수 무안타로 2볼넷에 그치면서 안타가 없었던 이정후였는데요. 시리즈 최종 승패가 걸린 이번 3차전에서는 팀이 뒤지고 있던 상황에서 방망이가 폭발하면서 2타점 역전 3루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다저스의 간담을 서늘케 한 이정후의 활약을 흰수염고래 스포츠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1위를 놓고 다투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LA 다저스의 3차전. 지금까지 1승 1패로 비기고 있는 가운데 이정후는 오늘도 1번 타자 중견수로 출전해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기 위해 싸웁니다. 아쉽게도 LA 다저스의 김혜성은 샌프란시스코의 선발 투수 좌완이라는 이유로 선발로 나서지 못했는데요. 미국 현지에서도 투수와 상관없이 김혜성을 쓰라는 여론이 거세게 일고 있지만 다저스의 로버츠 감독은 아랑곳하지 않고 꿋꿋하게 플래툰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정후와 김혜성의 키움 더비는 단 한 번밖에 성사되지 않으면서 많은 한국 팬들의 아쉬움을 낳았죠. 그런데 막상 경기가 시작하자 황당한 소식이 들렸습니다. 오늘 선발 예정이었던 샌프란시스코의 좌완 투수 카일 해리슨이 트레이드가 되면서 우완 투수인 시언 젤리가 등판한다는 겁니다. 사실 이 트레이드는 미국 현지에서도 깜짝 놀랄 정도로 갑작스러웠기에 로버츠 감독이 알 수 있었을 리는 없습니다. 그러나 로버츠 감독이 그렇게 좋아하는 플래툰이라는 게 얼마나 의미 없어질 수 있는지 그거 하나만큼은 제대로 보여줬죠. 그냥 김혜성 선발로 썼어도 아무 문제 없이 원하는 대로 우투수에 좌타자 나오는 거잖아요. 답답한 마음을 뒤로 하고 이정후에 집중해서 오늘 경기 내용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정후가 상대하게 될 다저스의 선발 투수는 우투수인 저스틴 메이로 올 시즌 3승 4패, 방어율이 4.39로 커쇼급은 아닙니다. 하지만 직구 최고 구속이 103마일로 시속 165km가 넘는 공을 던질 수도 있는 무기 하나가 있는 선수죠. 올 시즌은 평균 153km의 직구, 152km의 싱커로 여전히 메이저리그 평균 이상의 공을 던지고요. 메이를 상대로 1회 초 첫 타석에 선 이정후입니다. 초구에 바깥으로 멀리 벗어나는 싱커는 잘 골라내면서 볼을 얻어냈지만 2구째 바깥쪽 싱커에 방망이를 냈는데요. 타구 속도 자체는 100마일이 넘으면서 잘 날아가나 싶었는데 타구의 각도가 땅볼로 2루수인 토미 현수, 에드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발사 각도도 좀 높여보자 좀. 네. 이정후 이후로 타석에 올라온 아다메스도 땅볼, 3번 타자 라모스도 플라이아웃으로 3자 범퇴로 1회 초 공격이 금세 끝납니다. 반면 오늘도 1회부터 점수를 올리는 다저스였는데요.
선두 타자인 오타니의 깔끔한 안타에 이어서 프리먼의 안타, 테오스카 에르난데스는 볼넷, 그리고 앤디 페이지의 희생플라이로 오타니가 홈을 밟은 겁니다. 샌프란시스코도 곧바로 2회 초 공격에서 득점 찬스가 찾아왔습니다. 다저스 투수 메이가 볼넷을 두 개나 주면서 2사 만루라는 절호의 찬스가 있었는데 이걸 살려내면 뭐 샌프란시스코가 아니죠. 네. 2루수 크리스티안 코스가 허무한 플라이로 아웃당하면서 그대로 이닝 종료. 네. 이어지는 다저스의 공격에서는 계속 이정후를 잡아내고 있는 곽현수였습니다. 토미 에드먼이 솔로포까지 터뜨리면서 점차를 더 벌리기까지 합니다. 지난 14일에 첫 대결에서 만루 홈런을 터뜨리면서 6대2로 샌프란시스코가 시원하게 이겼던 게 꿈만 같은 최근 두 경기 내용인데요. 아무래도 갑작스럽게 선발로 올라왔다 보니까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투수 젤리였습니다. 이름이 젤리라 뭔가 좀 <laughs> 귀여운 느낌인데 키는 2m 11cm가 넘는 장신이라서 공을 던지는 모습이 재밌더라고요. 네. 이정후는 3회 초에 두 번째 타석에서도 땅볼로 아웃되고 말았습니다. 시속 150km가 넘는 싱커를 계속해서 당겨치려고 하다가 땅볼 타구가 나오고 있는 거죠. 바깥쪽 싱커를 잡아당기면서 타구 속도는 이번에도 155km가 넘었거든요. 그런데 땅볼 타구가 1루수 프리먼에게 잡히면서 2타수 무안타로 물러나는 이정후였습니다. 하지만 4회 초 세 번째 타석에선 이정후는 샌프란시스코의 슈퍼스타임을 증명하는 멋진 타격에 성공합니다. 계속해서 바깥쪽 싱커를 당겨치다가 내야를 벗어나지 못하고 땅볼 아웃이었는데 3, 세 번째는 달랐죠. 다저스의 선발 투수 메이는 4회 초에 제구력이 크게 흔들리면서 볼넷과 더불어서 오늘 경기 두 번째 사사구까지 허용했습니다. 이어서 9번 타자 코스가 안타를 치면서 1점을 만회하면서 점수를 1대2, 2사 1, 2루 역전 찬스에서 이정후가 오늘 세 번째 타석에 오릅니다. 장타 한 방이면 역전까지도 가능한 상황이었죠. 이쯤 되면 한 번쯤은 좀 밀어칠 법도 한데 <laughs> 고집스럽게 당겨치기를 고수하고 있었죠. 초구 스위퍼를 바라보면서 원스트라이크, 그리고 이어진 두 개의 볼을 골라낸 이정후는 4구째 싱커에 다시 한번 방망이를 냅니다. 이전과는 다르게 복판으로 몰린 싱커를 또 당겨쳐버린 이정후였습니다. 그런데 이 공이 라인을 타고 1루수를 지나서 다저 스타디움 오른쪽 구석까지 굴러가는데요. 2루 주자 로건 포터가 홈인, 1루 주자 크리스티안 코스까지 홈인, 그리고 이정후는 계속해서 달렸습니다. 2루타인 줄만 알았는데 멈추지 않고 달려서 3루까지 밟아버리는 이정후의 역전타! 프리먼은 단골 1루 골드글러브 수상자인데 이번만큼은 막을 수 없었죠. 이정후가 전체적인 타율은 많이 내려왔지만 결정적 찬스가 왔을 때마다 증명하는 걸 보면 이정후에게 스타성이 확실히 있긴 하네요. 네. 이번에도 타구는 땅볼 타구였는데 속도가 166km에 육박할 정도로 매우 빨랐고 메이의 공이 복판으로 몰리면서 타구가 내야수들이 잡을 수 없는 곳으로 쭉쭉 굴러갈 수 있었습니다. 이로써 이정후는 5개째 3루타를 치면서 오타니와 3루타에서 동률입니다.
내셔널리그 기준 3루타 부문 공동 2위에 올라서 2루타 부문 7위와 함께 의외로 장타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제 필요한 건 진짜 홈런입니다. 홈런. 네. 이정후는 총 6개 홈런을 쳤는데 마지막 홈런이 5월 15일 애리조나전으로 한 달 넘게 홈런이 없거든요. 홈런까지 쳐준다면 더할 나위가 없는데 사실 오늘 역전 3루타를 폭발시킨 것만으로도 할 일을 다 한 거긴 합니다. 어찌 보면 욕심일 수 있지만 이정후가 더욱 잘하기를 바라는 마음인 거죠. 하지만 이런 이정후의 역전타가 무색하게 재역전을 당해버린 샌프란시스코. 5회 말에 갑자기 마무리였던 라이언 워커를 마운드에 올리더니 다저스의 5번 타자 앤디 페이지에게 3런 홈런을 맞습니다. 그전에도 조이 루체시라는 처음 보는 투수로 무사 1, 2루를 만들더니 워커가 올라와서 아예 참 싹쓸이 홈런을 맞은 거죠. 8회 초 공격에서 샌프란시스코의 존슨이 솔로포를 터뜨리면서 1점을 만회하긴 했지만 최종 결과는 4대5 샌프란시스코의 패배. 네. 다저스와의 3연전을 결국 losing 시리즈로 서부지구 1위 자리도 놓치고 맙니다. 한편 앞서서 잠깐 나왔던 트레이드 소식을 자세하게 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알고 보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게 엄청나게 이득인 대박 트레이드로 미국 현지에서도 블록버스터 트레이드라면서 오늘 경기 내내 주목을 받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와 보스턴의 트레이드였는데 투수인 조던 힉스와 카일 해리슨에다가 유망주 2명을 보스턴으로 보내고 대신 라파엘 데버스란 타자를 데려온 겁니다. 이 데버스가 누구냐면 보스턴에서 데뷔해서 8년 동안 활약했던 프랜차이즈 스타로 4,500억 타자입니다. 이런 타자가 지금 샌프란시스코에 아예 없습니다. 2018년 월드시리즈 우승의 주역이자 올스타에만 3번 뽑힌 홈런 타자입니다. 30홈런을 넘긴 시즌만 3번이고 올 시즌에도 벌써 15홈런을 기록하면서 샌프란시스코에 부족했던 장타를 채워줄 대형 슬러거라고 볼 수 있죠. 시즌 초부터 왜 이런 선수가 없냐고 불만을 가졌지만 이제 팀 타율도 확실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데버스가 샌프란시스코 타선에 합류한다면 이정후가 역전 3루타를 치고도 재역전당해서 패배할 가능성은 더 줄어들 겁니다. 네. 그래도 지금 2위인데 충분히 1위 싸움 될만하죠. 이정후의 첫 해라고 볼 수 있는데 기록도 기록이지만 월시 우승하면 끝나는 거죠 뭐. 네. 샌프란시스코 다시 연승 달려보자. 네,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